예, 반갑습니다. 저는 쌍용자동차 수석부장 ㅣ충열입니다. 저희가 학교 다닐 때 배웠습니다. 대한민국은 삼권이 분리되어 있다고. 철떡같이 믿고 살았습니다. 사실. 제가 해고를 당하지 않았으면 사실 지금도 믿고 있었을 거예요. 사실. 해고를 당하고 그래서 농성을 하고 해고 투쟁을 하다 보니 정말 우리나라 사회 구조가 이상하게 되어 있구나. 정말 노동자로 살기가 굉장히 힘들구나. 그다음 바르게 살아가기가 굉장히 힘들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런 세상 우리 자식들한테 물려줄 수 없다. 그래서 더 가열차게 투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투쟁에 하다 보니 여기 계신 분들 덕분에 저희가 다음 달 24일 날 복직하게 됐습니다. 60%가 날짜 확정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저희가 2014년도, 2012년도 대한문에서 분향소를 차리고 굉장히 많이 알려졌죠. 그래서 2014년도에 초에 구 판결이 났습니다. 해고가 부당하다고. 그 판결이 사실은 저희만의 판결이 아니고 정리해고에 대한 판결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국민들과 모든 분들이 좋아했습니다. 근데 9개월 만에 그 11월 달에 정리해고가 정당하다는 파기환송심을 대법원이 했습니다. 그 당시 저희들도 혹시나 전관예우라든가 이런 부분에 의해서 하지 않겠느냐 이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 앞에서 2000배 정말 기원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양승태 대법관이 아예 정부와 거래를 해버린 거예요. 이런 70년도에 하던 그게 어떻게 20세기에 일어났던 게 21세기에 그대로 일어나고 있었던 걸 저희들 몰랐던 겁니다. 이제 알고 그때 그게 한 게 정말 억울하고 너무 한스럽습니다. 그런 대법관들을 위해서, 그런 대법관들을 쳐다보고 우리가 기도를 하고 했던 게 너무나 한스럽고 억울합니다. 그래서 꼭 양승태 구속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이 구속 안 되면 대한민국에 어떻게 저희가 쓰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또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되어 있다 그럽니다. 그러면 국회는 뭘 해야 됩니까? 국회 본연의 의무를 해야 됩니다. 왜 정부의 눈치를 보고 그렇게 합니까? 국회의원은 국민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이 요구하는 특별재판부 설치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못된 법원 법관들 탄핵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법이 바로 쓰고 법이 바로 써야지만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똑같이 공평하게 그 법의 적용을 받으면 대한민국 국민이 잘 삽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상 더 바랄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투쟁 쌍용자동차 끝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